한국교통안전공단은 최근 3년 동안 추석 연휴 기간의 교통사고 치사율이 평소보다 뚜렷하게 높게 나타났다며 운전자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다. 공단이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 자료를 살펴본 결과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추석 연휴 동안 발생한 교통사고의 치사율은 사고 100건당 1.6명으로 집계됐다. 이는 연평균 1.3명보다 약 23% 높은 수치다. 추석 기간에는 장거리 운전으로 인한 피로, 누적, 가족 단위 이동 증가로 동승자가 많아지는 점 등이 원인으로 꼽혔다. 또 가을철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는 하루 평균 8.3명으로 연중 평균보다 17% 더 많았다. 공단은 연휴를 앞두고 운전자들에게 세 가지 기본 수칙을 강조했다. 장거리 운행 시 반드시 휴식을 취할 것, 출발 전 차량 점검을 꼼꼼히 할 것, 모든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할 것 등이다. 특히 브레이크 패드 점검, 긴 내리막길에서의 저단 기어 사용, 2년 또는 4만 킬로마다 브레이크 오일 교환, 엔진 냉각수 및 타이어 상태 확인 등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안전벨트 착용은 머리, 목, 흉부에 가해질 수 있는 충격을 6배 줄이며 유아용 카시트는 차량 진행 반대 방향 설치가 가장 효과적이다. 아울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같은 보조장치를 과신하지 말고 항상 전방을 주시하며 두 손은 핸들에서 떼지 말아야 한다고 경고했다. 또한 운전 시 2시간마다 최소 10분은 휴식하고 환기를 자주 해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추는 것이 좋다고 덧붙였다. 정용식 공단 이사장은 추석 연휴의 장거리 운전에서 사전 점검과 안전수칙 준수는 필수라며 국민 모두가 무사고로 풍성한 한가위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